안녕하세요. 행복주택 사전점검 왔어요. 와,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넓네요. 제어 시스템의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이 매우 유용한 것 같습니다. 신발장 문에 큰 거울이 붙어 있고요. 신발장을 열면 안에 통신 단자함이 있어요. 집 안에 전력 문제가 생기면 이곳을 열어보아야 합니다. 신발장이 매우 커서 신발 외에도 이것저것 다른 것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신발장이 더 있네요. 이쪽에는 소화기가 구비되어 있습니다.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. 창문도 크고 벽지 색깔도 마음에 듭니다. 작은 방에는 스위치가 없네요. 제어 시스템을 통해 조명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콘센트는 두 군데에 있네요. 주방입니다. 화구 3개짜리 가스레인지가 있네요. 주방이 매우 넓어 요리 좋아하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미닫이 문이 주방과 거실을 구분해주고 있습니다. 화면에 나오진 않았지만 변기 옆에 방문자와 통화할 수 있는 스피커가 구비되어 있습니다. 거실입니다. 제가 방문한 때가 12월이었는데 해가 정말 잘 들어서 전혀 춥지 않았어요. 이 중앙 제어 시스템에는 온도 조절, 조명 조절, 방문자 관리 등 다양한 기능이 들어있습니다. 에어컨은 매립 배관을 통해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집 맞은편에서 아파트 공사가 진행 중이라 조금 시끄럽습니다. 이상으로 행복주택 36형 사전점검을 마치겠습니다.